안녕하세요. 최승호 피디, 어, 뉴스타파로 유명했던 이분이 인터넷 기자협회 참 언론인 대상까지 이천십육 년에 받은 바 있습니다. 그런데 이분을 픽업해 간 게 문재인 정부였어요. 그래서 Mbc 사장으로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이월까지 사장직을 했다 그럽니다. 어, 그 이후에는 뭐 대표이사나 그런 것, 그런 쪽으로 발령이 나지 않았을까요? 그것까지는 제가 조사를 안 해봤는데요. 그런데 왜 문재인 정부는 이분을 픽업해서 자기 사람으로 만들었을까요? 그것은 제가 아주 중요한 자료를 찾아냈는데요. 이분이 이천십사 년 일월 달에 중국 프로젝트라 그래서 시진핑 등 중국의 최고위급 일가들이 조세 피난처로 자신의 어마무시한 그 부패로 얻은 그 돈을 어, 버진, 어, 브리티시 버진 아일랜드라 그래서요. 영국령이라고 그래요. 영국에 주의해 주세요. 영국령, 어, 그 섬에다가 조세 포탈을 한 겁니다. 그쪽으로 이제 돈을 다 보낸 거예요. 그 다음에 세금 포탈을 한 뒤에 이 돈을 다시 중국으로 가져오는 그런 식의, 에, 어, 그러니까 부패 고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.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저도 이것을 최근 자료로 봤는데요. 중요한 정치인들의 사위, 매형, 뭐 조카, 딸, 아들 뭐 이런 식으로 다 연결고리를 가져서 자신의 직접 이름을 대지 않고 가족의 이름을 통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중국의 부패라는 것은 지금 어마무시한 규모라는 거죠. 그뿐만이 아닙니다. 그 중요한 기업가들, 슈퍼 리치라고 그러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조세 피난처를 이용했다고 그래요. 그런데 브리티시 버진 아일랜드는 영국령인데 왜 영국에서는 이런, 어, 이런 일들을 모른 척하고 있을까요? 그것이 영국에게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일일까요? 그거는 또 제가 궁금해하는 사안입니다. 어, 그런데 이 조세 피난처로 유령회사를 설립해서 세금 포탈을 한 그 숫자를 보면은요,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보면 세 배로 늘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선 얼만큼 더 늘었을지 상상을 해보세요.
중국의 문제는 부패와 또 지도층의 부패가 더 문제죠. 왜냐하면 일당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패가 계속 연속적으로 끼리끼리 일어난다는 거예요. 그것을 어, 비판해 줄 언론도 장악돼 있고 특히 인터넷도 장악돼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인터넷이라는 것은 웹으로 돼 있기 때문에 숫자 영, 일 이걸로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언제든지 그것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자기를 비판하는 세력을. 어, 그래서 이 최고위층과 슈퍼리치에 대한 그 조세 피난의 문제를 어, 차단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중국이 현재 문제가 되는 것은 빈부 차이와 부패인데요. 둘 다 해결하기 굉장히 힘든 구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정치세가 하나로 계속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거기에 반발을 들 그런 세력이 형성되기 힘든 구조를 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은 중국 관련 그런 어, 학자이신데요. 권력이 집중되면 부패를 피할 수가 없다. 이게 정답입니다. 권력 집중은 그 구조적으로 비판 세력을 없앨 수 있다는데 문제가 큰 거죠. 특히 이 시 주석이라고 그러는 시진핑 이분의 매형을 통해 가지고 여기 있잖아요. 자료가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그 세금 포탈을 해서 또 그런 부패의 고리를 갖고 있다는 거죠. 어, 그런데 이제 이 시진핑 국가주석께서는 실제로는 인민들이 보는 그 티비 화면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개혁의 궁극적인 목표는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사회를 공정하게 하고 인민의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보던 그런 자세 아니겠어요? 온갖 좋은 거는 다 입으로 말하면서 실질적으로 속을 들여다보면 굉장히 부패고리를 갖고 있고, 특히 중요한 것은 그것을 비판한 세력을, 에, 세력이 나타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. 굉장히 무시무시한 사건이죠, 사실은. 근데 제가 이제 우연히 이 시진핑 이 시 주석이 시장에 가서 국수 먹는 그런 장면을 막 그 티비에서 선전하기도 하고, 뭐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그 우한 거기에도 간 것처럼 그렇게 위장해서 티비에 내보내기도 하고 뭐 그랬었잖아요. 그래서 아, 지금은 이제 네티즌들이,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그 비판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는. 그런데 이제 미국과 마찬가지로 실업률이 높아지고, 음, 계속 시-, 어, 빈부차가 있고 또 동시에 식품이 부족하다. 그렇게 되면, 어, 중국의 비판 세력이, 어, 큰 정치 세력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런데 그것을 미연에 방지한 것이 바로 얼굴 인식기죠. 그래서 중국에 들어갈 때부터 뭐 나오기가 쉽겠어요? 그건 잘 모르겠지만. <laughs> 그래서 이 제가 볼 때는 자유라는 것이 단순하게, 저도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, 자유라는 것이 그 자유진영이라는 것이 자본을 마음대로 투자한다. 이래서 저는 오히려 굉장히 경제적으로는 그게 부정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비판적인 입장에 있었는데, 그 언론의 자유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부패를 비판해주고 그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것을 깨어나게 해주는 그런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에요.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도 많은 부패고리를 여지껏 드러냈잖아요. 뭐 그 수많은 부패가 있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재한 것은 이렇게 뉴스타파와 같이 건전한 언론사에 있는 피디를 끌어다가 자기 세력화한 겁니다. 부패의 고리 속에 들어가게 한 겁니다. 제가 이 점을 여러 어, 분야에서 목격하고 있어요. 가령 무슨 뭐 한국을 위한 뭐 그 독립군 역사 이런 거 막 강조하잖아요. 그래야지 마치 자기네들은 오히려 한국을 위한 진정한 보수처럼 행동을 할 때도 많잖아요. 그런데 현재 추진하는 거는 뭐예요? 이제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것은 원격 의료를 위한 의료 민영화일 거란 말이죠. 그리고 또 그 돈은 뿌리기 그런 포퓰리스트의 그 정책을 많이 쓰는 대신에 현재 문재인 정부가 그 세금을 어디서 걷어야 되잖아요. 그런데 걷지를 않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 국채 발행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결국은 그 한국이 재정 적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게 될 겁니다. 미래 세대에 가서는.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그 어떤 책임 같은 거 그런 게 굉장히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뭐 특별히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려는 게 아니라 이거 보세요. 진짜 참 비판 세력인 뉴스타파의 피디였던 분을 그 Mbc 사장으로 앉힌 거, 그래서 자기 사람화해서 입막을 한 거, 그거에 저는 분노하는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은 이런 구조를 이해할 수 없죠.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이 지금 소개해 드린 그 동영상에 꼭 가셔서 제목이 이렇습니다. 시진핑 등 중 최고위급 일가 조세 피난처 행 뉴스타파 이거예요. 또는 뉴스타파 중국 프로젝트 이천십사 년 일월 이거를 치셔서 꼭 그것을 들어보세요. 제가 제 이 동영상 밑에도 그, 어, 링크 주소를 걸겠습니다. 꼭 한번 보세요. 그러면 느껴지시는 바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리고 또 영국이 굉장히 이 세계화 세력에 또 앞장서는 그런 면도 있거든요. 영국 황실의 경우는, 왕실의 경우는 그렇다고들 하죠. 근데 그것과 이 버진 그 아일랜드 브리티시 영 그것과 무슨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제가 잘 모르는 상황이지만 그렇게 추론이 가능하죠. 이렇게 부패고리를 가만 놔둔다는 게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한국도 굉장히 많은 그 조세 피난을 하는 그런 돈들이 있다고 그러죠. 근데 이 동영상에서 보시면은 이 최승호 피디가 전두환이 일가가 한 그 조세 피난처에 그 돈을 넣었다가 뺀 뭐 그런 자료들을 고발하긴 했더라고요. 그렇지만 최승호 피디가 문재인 정부 하에 있는 언론 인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수많은 언론인들을 그렇게 했어요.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문재인 캠프 안에 들어가 있는 언론 방송인들이 정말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분들이 지금 다 입닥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중국의 참 모습을 이해한다면 지금이라도 반성하시고 작은 인터넷 매체라도 시작하세요. 뭐 과거는